안녕하세요, 도피디입니다. 요즘 자전거 가격이 상당하죠. 그래서 요즘 사이클 입문에 대한 부담이 많이 커진 것 같습니다. 자전거 가격도 고민인데 거기에 필요한 장비들까지 생각하면 입문 자체가 망설여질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 사이클링 컴퓨터의 경우 크기나 외관에 비해 가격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굳이 내가 이 돈을 주고 이걸 사야 되나 라는 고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저 많은 기능들을 다 사용할 것 같지 않은데 저렇게 큰 돈을 들여야 되나? 라는 생각도 들 수도 있고요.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입문용 속도계를 찾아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입문용 속도계를 사용하시다가 부족함을 느끼고요, 그렇게 더 상위 버전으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필요한 기능들만 갖췄지만 그렇다고 그 기능들이 뒤처지거나 부족하지 않은 아주 합리적인 제품으로 가져왔습니다. 바로 브라이튼 라이더 십칠이라는 제품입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성능으로 왜 주목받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을 먼저 살펴보자면 화면도 넓고 큼직해서 시원시원하고요. 그리고 어, 딱히 군더더기 없는 그런 디자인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충전 포트가 다른 브라이튼 제품들과 다르게 이 뒷면이 아닌 이 아랫부분에 어, C타입 포트가 있습니다. 어, 드디어 브라이튼에서 요 밑에 아랫부분에 C타입 포트를 달아줬네요. 기존에는 이 뒷면에 있어서 충전할 때나 어, 뭐 그럴 때가 되게 불편했는데 어, 이제 아랫부분에 있어서 라이딩 시에도 보조 배터리로 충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화면은 당연히 터치가 없는 방식이고요. 컬러도 아닌 아주 기본적인 수치만 표시해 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큼직한 크기 때문에 이 수치들이 아주 시인성이 뛰어나서 연령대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큼직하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브라이튼 라이더 십칠에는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이튼 라이더 십칠은 전세계 모든 위성 시스템을 사용하는 full 지엔에스에스 시스템을 사용하기 때문에 브라이튼뿐만 아니라 다른 상급 속도계와 비교를 해도요, 거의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주 명확한 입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록 이 제품은 길 안내 기능은 없지만요, 내가 라이딩한 기록 및 실시간 위치 공유 기능, 그리고 고도 및 경사 데이터를 아주 정확하고 빠르게 보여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요즘 중급 이상의 어, 속도계들은 어, 대부분 다 레이더 기능이 지원이 되는데요. 어, 이 제품 어, 개인적으로 이 브라이튼 라이더 십칠에는 레이더 기능을 지원하지 않을 것처럼 봤는데 놀랍게도 레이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앞에서도 설명한 것처럼 레이더도 지원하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센서들을 다 지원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속도 센서라든가 cadence 센서, 어, 뭐 이 지원하는 센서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제 주변에 브라이튼 제품을 사용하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서 어, 뭐 물론 사용은 못 해봤지만 브라이튼 제품을 사용하는 사람들끼리 위치 공유를 할 수 있는 라이브 트랙 기능을 지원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를 할 수 있고요. 팀 라이딩 때도 만약에 내가 떨어졌다 하는 경우에는 실시간 위치 공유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죠. 뭐 당연하게도 고도라든지 주행시간, 평균 속도, 최대 속도 이런 데이터들을 모두 지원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폭넓은 기능들로 뭐 초보 입문자 라이더부터 뭐 중급 라이더까지 아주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브라이튼 공식 앱인 브라이튼 액티브 앱과 연동하여 더 많은 데이터와 기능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이십사 시간이라는 아주 긴 배터리 수명으로 아주 오랫동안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충전 포트도 여기 아래에 달려 있어서 장거리 라이딩 시에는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가성비 좋은 입문용 속도계로 소개를 했었는데요. 아, 도대체 가격이 얼마길래 이렇게 추천을 하는 거냐 라고 하실 수 있겠죠. 일단 현재 소비자가 칠만 팔천 원으로 책정이 되었고요. 이 가격은 어, 정식 수입된 국가들 중에서도 우리나라가 가장 좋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정이 되었습니다. 현재 입문용 속도계로 많이 알려진 엑스오에스에스 같은 제품이 어, 현재 판매가가 육만 원이고요. 어, 지원되는 위성이 세 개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위성의 인식률이나 기능, 그리고 확장성 등에 대해서도 어, 생각을 해본다면 칠만 팔천 원이라는 가격은 아주 어, 좋은 가격이라고, 아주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만큼 입문용으로 최적의 제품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내비게이션 기능이 없는 가성비 속도계지만 그 외의 기능은 다 들어가 있는 가성비 속도계를 찾으신다면 어, 브라이튼 라이더 십칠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이 영상이 여러분의 자전거 라이프에 큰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지금까지 도피디였습니다.